네, 태이고 두 번째 라운드 해무사에서 오향으로 가는 방향. 이번에는 화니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저, 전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여섯.
어, 일단은, 음, 저는 호야 선수 팀이 제일, 네.
네, 알겠습니다.
슈딩 누나를 패고 있는데요?
네. 평상시에 잘했어야 돼요. 이 내전만 하면 다들 그 슈팅 선수 찾느라 바쁘거든요.
네네.
평상시에 곱게 살았으면 이럴 일도 없지 않았나.
네, 비행기 출발했습니다. 태이고 두 번째 라운드. 과연 어떻게 내릴지.
이제 팀 그 클랜원들이 알아서 적당히들 잘 내려요.
네네.
겹치는 데도 많이 없고.
아, 정확히 해무사에 내렸고.
근데 요번에는 자기장이 참 어떻게 걸릴지.
네. 비행기 동선은 어디나 갈 수 있는 위치라서 많이 안 겹칠 것 같은데 가운데서 너무 많이 내렸어요.
예, 예, 그러게요. 저번 자기장을 본 거죠, 이제. 이게 한 판 하고 나면 선수들이 가운데로 몰리게 됩니다. K 선수가 생긴 건 참 남자답게 생겼는데 캐릭터 이쁘네요.
아, 실물을 보셨나요?
응.
아,
K 선수 실물 봤죠? 그 K 선수의 그 회사에 가면 대표 얼굴이
아,
그쵸.
나와 있습니다.
이름도 참 정겨운 이름이에요. 동네 형 같은 이름.
뭐였죠?
명규형.
명규.
어?
와,
자기장.
와, 자기장이.
자기장 미쳤다.
자기장 너무 힘들겠는데요? 어, 들어오기 전에 한 열, 열 명은 죽겠는데요? 아까랑 똑같은.
어, 지금 여기 강릉에 사 팀이랑 같이 내렸거든요.
어, 서로 모르나요?
음.
차소리 들었을 텐데. 어, 노끼 선수 지금 저기 있다고 나가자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알고 있어요. 빼는 것 같네요, 지금.
네네. 상황 판단이 좋아요, 노끼 선수.
아, 빠진 거 보고 다시 들어옵니다.
둘 다 빠져요, 둘 다. 어, 아니네. 그러네.
에, 올치, 올치 팀은 지금 다시 강릉을 들어왔고요. 자,
아, 팔 팀 전판과 동일하게 자기장이 너무 도와주는데요?
자기장을 혼자 쓰는데요.
<laughs> 이, 이 큰 자기장에.
이 큰 원을 혼자 씁니다.
이야,
러스키 팀이 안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현명한 판단.
아, 여길로 붙어버리네요.
아, 서클 중앙이죠. 이 자기장이 빠르기 때문에 서클 중앙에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쵸.
아직 모든 팀이 생존해 있고 다들 파밍하느라 바쁜 상태. phase one은 이, 이 분 십칠 초 남았고 자기장은 굉장히 빠릅니다.
어, 삼 팀.
슬슬 다 출발하죠?
예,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 빠꾸 선수 아직 늦게 좀 꼬리가 긴데요.
<laughs> 아, 어울려요, 포탑.
<laughs>
<laughs>
형한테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전 선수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선수로서.
하지, 빠, 빠꾸 선수 하지만 실물은 또 목소리랑 좀 다르죠?
에? 왜 다르죠?
좀, 좀 더, 좀 더 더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그렇게 생겼어요.
저는 좀 이렇게 수염나고 이렇게 진짜 어, 남자처럼 생겼을 줄 알았는데 귀엽더라고요.
아유,
저 약간 그, 아, 그렇죠.
짱구처럼 생겼죠, 짱구.
네, 개구장이,
네, 짱구.
예, 그렇죠, 그렇죠.
개구장이.
어.
개구장이 같이 생겼다.
말 진짜 안 듣게 생겼죠.
<laughs> 이 사실을 빠꾸, 빠꾸 선수가 몰랐으면 좋겠는데.
오토바이를 차를 탔어야지. 어이구.
오, 지금 일 팀도
다 들어왔어요.
보급 먹을 겸 들어왔거든요. 다 들어옵니다, 자기장으로, 지금.
호야 선수가 복은 못 참죠.
아, 보급액 거의 뭐 플란다스에게죠. 플란다스에게.
어, 팔 팀 이제 주- 슬슬 준비해야 되는데 박을 수도 있거든요.
오, 지금 오 팀 쪽으로 가거든요.
어, 오 팀 쪽으로 가나요?
오 팀 쪽으로. 오 팀 사운드 들었을 텐데, 이제. 아, 사운드 들립니다.
들리네요. 미드샷 준비. 있는 거 브리핑 됐죠?
깜짝 놀래서
하지만 거리가 좀 돼서 맞추기 쉽지 않아요.
음,
호다닥, 호다닥.
빠르게 빠져주고.
어? 하지만 기봉, 기봉팀과 맞으실 수 있어요.
오,
이 자리가 좋아요. 따기도 다 쓸 수 있고. 아, 근데 기봉 선수
봤을까요? 호야팀은?
못 봤죠, 아직.
아, 지금 이거 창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네, 욕심 부리지 않고 여기서 머무는 모습.
아, 기봉 선수가 이런 걸 참 잘해요. 이런 거. 확인하고 들어가기, 확인하고 들어가기. 늘 강조를 하거든요.
그렇죠. 저게, 적의 위치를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렇죠.
근데 칠 팀은 지금 다른 게임 중이에요.
<laughs> 굉장히 멀리서 들어오고 있네요.
<laughs>
레이스 게임.
K 선수 심지어 꼬리도 길어요.
음.
피도 얼마 없고. 자기장 너무 아프죠? 피다는 속도 보세요.
아, 이 자기장 맞아봐야 알아요.
네, 거리별 데미지도 크기 때문에
아프다는 거를. 예.
어, 어떠셨나요?
가장 먼 K 선수.
두 분 게임을 하- 해보셨잖아요. 내전에 참여를.
아, 네네.
예, 어떠셨나요?
정신 없습니다.
진짜 이 멀리 잡혔다.
음.
그다음 파밍을 붕대부터 해야 됩니다. 붕대와 약. 총알 필요 없어요.
들어가는 게 급선무죠.
그렇죠. 들어가서 시, 들어가서 시체 파밍한다는 마인드.
아무도 안 죽고.
또 우리 오더들이 굉장히 그 상황 판단이 좋기 때문에 다 빠르게 들어가서 자리를 다 먹혀 있을 거란 말이죠. 지금처럼.
어, 어, 이거 무, 무리반이라서,
지금 네, 쓸 데가 진짜 없어요. 이거 들어오기 매우 힘들 거예요.
에,
어, 지금 오 팀?
어, 지금 오 팀 리드 샷 긁고 있습니다. 야, 이게 지금,
내 남편이에요. 내 남편 때리면 안 돼요.
<laughs> 지금 십 팀하고 사 팀, 그리고 구 팀, 이 나머지 팀들이 먹을 자리가 없거든요, 지금.
어, 지금 사 팀 꼬리 잡혔어요.
밀고 가야 돼요, 이거.
오, 지금 일 팀에서 팔 팀, 육 팀.
어, 피킹하는데요?
호야 선수가 이 지붕에서 플레이를 굉장히 잘해줘가지고.
어, 십 팀, 육 팀 만났습니다.
아, 자리 먹혀 있는 거 알고 바로 빼죠?
꼈나요?
지금 이거 뭐 빼도 뭐 어디 갈 데 있나, 이거.
아,
없죠. 뚫어야죠. 쓸 데가 거의 없습니다.
저 칠 팀 한 번만 잡아주세요.
아, 아, 꼬랑지가 너무 길어요.
너무 힘들어.
들어가면 또 고난의 연속이거든요.
기름도 없어. 기름도 없어.
딱 자기장 들어갈 만큼의 기름이 있거든요, 지금. 이거 시프트 밟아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laughs> K 선수 뭔가 그 운전에서 느껴지는 다급함이 느껴지는데요.
<laughs> 약간 그, 그 미, 미세한 떨림 약간.
어, 나도, 나도 데려가. 나도, <laughs> 나도 데려가.
미세한 떨림이 느껴지거든요.
어, 이거 자기장이 타 죽겠는데.
너무 아프네, 너무 아프네. K 선수가 내전 처음 참가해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로로 선수가 이거를 미리 잘 알려줬어야 되는데
아, 카마 선수가 진우 선수 기절. 게리 선수가 올치 선수 기절. 구팀 두 명 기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 올치 선수, 미니 선수한테 확킬 찍혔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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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맞아, 엄청 맞아요.
아, 쓸 데가 많이 없어요, 지금. 호야 선수가 진우, 진우 선수 기절.
개미지옥, 개미지옥. 일 팀 안전하게 들어왔네요.
찾고 있죠, 게리 선수. 조심해야 돼요.
물로 들어갔어?
한 단차 빼는 싼, 센스.
살아야 돼.
아, 걸렸죠, 근데. 근데 밀기 쉽지 않아요. 위에서도 각
코코 선수 혼자
수류탄?
나오기 때문에.
남았나봐요.
네, 지금 코코 선수 혼자 남았어요.
로로 선수가 또 두 명 기절시켰네요. 호진 선수랑.
과장에 자기장이 또 줄었어.
어이구!
오우, 보자마자 머리 한 대를 맞았어요, 지금.
아, 자기장 더 쓸 데 없어졌죠? 이거 연막이 얼마나 있냐의 싸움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엄폐물이 많이 없는 지형에 걸렸기 때문에.
어, 이거 완전 가운데로 계속 좁혀질수록 오 팀만 유리하고
음, 그러니까 자리 잘 잡았네, 오 팀이.
여기 사 팀, 십 팀 싸우고 있고요.
지금 빠꾸 선수가 아주 그냥,
대회전을 하고 있어요, 대회전.
음,
이거,
어, 철파 선수는 가운데로 들어가고, 이거 괜찮은 작전일까요, 이거? 아,
꼬리 다 잘리죠.
아, 제 생각엔 기절 킬로그 뜨면 그쪽으로 밀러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쓸 자리가 다 차 있거든요, 지금. 너무 미리 들어가면,
낙동강, 낙동강, 낙동강 오리를 신세예요, 지금.
예, 예. 너무 미리 들어가면 지금 집중 사격을 받을 텐데.
어, <laughs> 허박구 선수.
빠꾸 선수, 예, 차 터질 수도 있거든요. 이 사이 질러가면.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어, 그래도 생각보다는 피가 안 달았는데.
음. 우리 클랜원들 라이딩 샷 연습해야 돼요. 이 정도면. 어떻게 생각하시죠, 오도수? 두 분 다 오도수 분이시잖아.
아,
어떻게
네, 맞습니다.
라이딩.
생각하세요?
라이딩 해야 되긴 합니다.
제가 중점적으로 그 피드백 시간에 좀 이렇게 얘기는 하는, 하긴 하는데, 네, 쉽지 않죠.
음, 음. 라이딩 샷 연습시켜야 됩니다. 그 너무 빠꼬 선수가 너무 안전하게 들어갔어요, 저거. 지금 봐봐요. 얼마나 안전해. 여유 있어, 심지어.
어, 꼈, 꼈, 어, 꼈어요, 방금.
주차도 해.
<laughs>
아, 이거 오 팀만 심심하겠는데요. 어?
음.
지금 앞에 세웠어요? 아, 지나갑니다. 어, 뮤트. 이거,
차 붙나요?
아, 이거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로로 선수가 빼죠. 삼 대 일이죠.
아카 선수, 아카 선수 빼야 돼, 빼야 돼.
아유, 아파.
아, 아까 선수군요.
아이들 헷갈리게 바꿨어요.
네, 알만 보고 로로 선수인 줄 알았죠.
예. 아유, 아직도 살아있어요, 아직도.
<laughs>
아, 도는 거 봤어요?
오, 이거 잡으러 오면 좀 위험한데요?
게리, 게리, 선- 게리 선수도 본 거 같은데?
어, 자리 안 좋은데?
음.
일로 오기 쉽지 않아요.
화염병 안 맞았고.
하, 하지만 뒷길이 막혔죠? 내려가는 수밖에 없어요.
자기장 바뀌었고 오 팀 드디어 출발하네요.
어, 이거, 자기장이,
근데 오 팀이 위에서 찍으면 삼 팀 아마 쉽게 정리될 것 같은데요. 오 팀도 굉장히 센 팀이라.
어, 호, 호야 선수 바로 출발합니다. 자기장 바뀌자마자.
음.
빠른 판단, 자리 먹을 때가 과연 있을지.
요, 집을 먹지 않을까. 오, 스키 선수 리드 샷. 오, 라이딩, 라이딩을 하고 있거든요.
와, 이게 따개비 라인에 다 모여요?
어, 전, 전, 전쟁, 전쟁입니다, 전쟁, 여기 지금.
<laughs> 다 들어온다.
따개비 라인에 다 모여요.
여기 전쟁입니다, 지금. 이게 몇 팀인가요? <laughs>
어, 차에 치였죠? 우라 선수 차에 치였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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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중고차 시장입니다, 시장.
원희 선수 혼자? 혼자?
시상.
원희 선수, 아, 정리되면서,
오, 팔 팀 정리됐고요. 또 붙었어요, 칠 팀.
어? 이런 게 필요해요. 기절 로그 보면 이쪽 밀자. 쓸 곳이 많이 없거든요.
어, 수류탄 투척, 투척 엄청 던집니다. 어, 어!
어이구, 어이구.
하나 확실해.
둘기절, 둘기절. 김원수 선수 혼자거든요.
과연?
보여줄지.
K 선수, K 선수, K 선수 너무 바깥으로 돌죠?
아, 너무 돌았어요. 아,
무지성으로 돌았죠?
어, 화염, 아유, 화염, 아유.
불탔어요! 아,
아,
<laughs>
불에 타 죽었어요. 이 와중에 코코 선수는 아직 살아있고요. 어, 차 타고 들어갑니다.
찬이 선수 자기 화염병에 기절했죠? 연막 안에 까놓은 거. <laughs> K 선수 살리러 뛰다가.
<laughs>
너무 뜨겁대. 너무 뜨겁대.
어, 자가로 쓰네. 약간 이 대사가 생각나거든요. 오, 뜨거! 오, 뜨거!
<laughs>
오, 뜨거!
어, 꼬꼬 선수, 호야 선수 잡았어요.
오, 이거,
아, 이거 밀기 쉽지 않았다니까요. 아,
어이구, 탈락.
아,
고춧가루 뿌리고 죽었네요, 그래도.
고춧가루.
여러분, 제 남편이 살아있어요.
아, 한번 보, 볼까요?
와,
아, 열심히 운전 중이거든요.
제 남편 살아있습니다. 예.
머린 날라갔네요. 물자 좋아요, 지금. 삼조끼에 수류탄 두 개, 구상 네 개.
지금 매우,
구상, 구상 하나가 좀, 예, 구상 하나가 좀 아쉽네요.
아, 구상 하나군요.
지금 매우 오더에 집중하고 있어요.
아, 어, 요즘 그 덕콤하다는 말이 생겼거든요. 그 게릴라 대전 때 또 한번 보여준 적이 있어서.
다들 정리가 됐고, 이제 능선 싸움.
야, 이거 칠 팀하고 일 팀, 그리고 오 팀이 들어오기가 좀 힘들어졌거든요.
아니, 우리, 우리 신랑 에스알을 들었어?
어, 엠투포에 엠투포
이,
이걸 왜 들고 있는 거야? 이걸 왜 들고 있어?
보여주겠다는 거죠. 여보, 보고 있지.
어니 역시 장인, 에스알 장인, 백미 선수 기절시키면서 템포를 뺏었죠?
아, 이 선수는,
지금 사 팀이 굉장히 셌거든요.
예, 이 선수는 에스알 들어야 섹시하거든요. 아, 아, 어, 어,
아유, 아, 왜?
<laughs>
어, 어, 하자마자 뭐 두들겨 맞고 있어요.
너무 아팠대. 너무 아팠대. 밍밍이 봐.
같이,
밍밍이 선수는 지금 따라다니기 바쁠 거예요.
네, 같이 엎드려요. 같이 엎드려요.
어. 지금 손에 땀 났을 거거든요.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죠? 아, 네네.
거의, 어, 지금 칠 팀.
칠 팀 힘세요.
어,
이 능선 싸움은 각을 누가 얼마나 잘 먹냐 싸움이거든요. 이 팀원과의 브리핑과,
사 번과 오 번.
아이고, 아이고.
아,
어, 그래도 수류탄 하나로 기절시키고 갑니다.
아, 밍밍 선수 샷이 좋아요. 스키 선수.
어, 스승이 누군지 궁금한데요.
아, 스승 정말 좋은, 좋은 스승을 만났나봐요.
누구죠?
아, 이 자가가 있나봐요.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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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밍밍 선수가 해결사.
류, 어, 류현 선수가 이거 자가 같은데요.
나가네요.
아, 붙였어요? 아, 몰라요, 지금?
아, 류현 선수 잘 정리했었어야 되는데.
와, 덕배 선수.
킬 뺏었죠?
<laughs> 아, 그, 아, 킬 뺏은 건가요? 아, 저는 단독 킬인 줄 알았습니다.
예, 예.
아, 지금 죄송한데 이건 컷 편집할게요.
방금 기절했던 거. 아, 너무 편파적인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악마의 편집 아닙니까? 이거 악마의 편집? 이거 류현 선수.
와, 칠 팀 자리 너무 좋아.
어, 이거 능선 위랑, 어어어.
어? 무리하다, 무리하다 이렇게 눕는다고요?
이거 류현 선수 어떻게 될지 몰라요. 뒷각도 나오거든요, 지금 철파 선수한테.
조끼도 없어요, 심지어. 몇 대 맞으면 가요.
철파 선수, 아, 봤어요. 아, 와, 와! 밍밍 선수.
와, 매콤한데요?
민코만데요, 민코메요.
지금 저기 오더수가 없거든요. 아마 은희 선수가 오더를 대신 맡았을 거예요.
아마 스키가 사후 오더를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어,
그 은희 선수가 오더가 안 되진 않아요.
응, 은희 선수가
맞습니다.
근데, 어, 철파 선수.
오더하세요.
밍밍 선수.
밍밍이 놀랬거든요, 지금.
앞, 바로 앞에 있죠?
내 앞에, 내 앞에.
수류탄?
어, 이거, 과연?
어떡하니?
과연?
자기도 가야 되는데 어떡하니?
아, 안 돼요, 안 돼.
너무 놀랬죠? 어느 선수가 덕배 선수
칠 팀 자, 어, 은희 선수. 어, 아,
기절시켰고,
아, 어팀 탈락.
결국 오 팀 탈락. 덕배 선수 기절이고요.
어, 칠 팀 아직 전력 유지하고 있어요. 찬희 선수 결국 살렸네요.
칠 팀이 제일 세거든요, 힘이 지금.
자리도 좋습니다. 땅을 절반 넘게 먹고 있어요.
아, 일 대 삼.
정리되면서
야, 각을 엄청 넓혀놨어요, 각을.
철파 선수 과연? 네, 이 능선 싸움은 이 각 먹는 게 정말 중요한데, 아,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로로, 로로 선수가 잘하기는 잘하네요, 진짜. 와, 완전 까먹어버렸네. 이거 어떡하나?
쉽지 않죠.
그냥, 그냥 죽어야죠.
자기장이 도와주는 수밖에.
철마, 그, 그 와중에.
어, 로로 선수 벌써 여기까지 붙었어요.
자신감이 붙었죠?
오 킬이에요, 오 킬. 이 팀만 칠 킬입니다, 지금.
이야, 오늘 슈퍼플레이 보여주네요. 삼십 명에 칠 킬이면 엄청 많은 숫자거든요. 두 팀을 넘게 닦았다는 거니까.
로로 선수 아주 하이에나 눈빛이.
야, 이거를 보급상자 하나로 버티고 있어요.
어,
아,
포기하지 않고,
붙는다, 붙는다.
파- 발소리 들어, 아, 발소리 들었네요.
아, 이렇게
아, 로로
아,
정리되면서 칠 팀이 두 번째 내전 치킨을 가져갑니다.
선수.
예.
지지.
<laughs> 이지. 어, 누나 소름 돋았어. 아니야.